자, 정적분과 함수 강의를 시작합니다. 일단 함수가 <clears throat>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경우인데 적분 구간에 상수가 있는 경우가 있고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 그게 뭐냐면 이 아래 끝과 위 끝에 숫자가 온 경우들, 그런 경우들을 적분 구간에 상수가 왔다고 하고, 이렇게 아래 끝과 위 끝 중에 하나라도 변수가 있으면 우린 적분 구간에 변수가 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럼 구조상 어떤 함수 fx가 gx에다가 이 적분 덩어리, 그럼 얘는 있잖아. 어떤 함수를 정적분한 다음에 그치? 적분한 다음에 b를 집어넣은 거에서 a를 집어넣은 거 뺐으니까 얘는 값이거든. 그래서 얘를 우리가 k라고 두기로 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는 얘를 k라고 두는 과정이 있고, 그래서 식을 어떤 형태로 바꾸냐 하면은 fx는 gx 더하기 k입니다. 요런 꼴로 바꿔준다는 거지. 그러면 이 부분은 이게 이제 이걸 k라고 한번 바꿔보자. 이렇게 안 하고 다르게 하자. 이 뒷부분을 k라고 둔다면 fx는 2x 더하기 k가 되는 거거든. 그러면 다시 얘를 integral 0부터 2까지 씌우는 거야. 양변에 똑같이 이렇게 0부터 2까지 2x 플러스 k를 dx를 해준다는 거지. 이렇게 되면 왼쪽에 있는 식이 결국 다시 k가 되는 거고, x제곱 더하기 kx를 0부터 2까지 적분을 해준 결과가 k거든. 그래서 4 <clears throat> 더하기 2k가 k가 나오게 돼서 k는 얼마다? 마이너스 4다. 그럼 결국 fx는 어떻게 되겠어요? Fx는 2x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이런 형태는 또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한번 봐보자. 지금 2번은 이 부분을 우리가 아래 끝, 위 끝이 확인해야 돼. 아래 끝, 위 끝이 이렇게 숫자잖아. 이런 경우에 이 뒷부분을, 아이고, <laughs> 이 뒷부분을 k라고 두게 된다면 Fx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k가 되거든. 얘를 한번 미분하는 거야. 이렇게 미분하고 x를 곱해주면, 미분하면서 x 바로 곱해도 되지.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x를 곱하는 거니까 2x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x가 나오게 돼. 그럼 여기서 integral 0부터 1까지 하고 양변에 판별식을, 아, 판별식이란다. <laughs> 적분 integral을 씌워주면 0부터 1까지 얘를 계산한 결과가, 자, 왼쪽에 있는 식 이 부분은 뭐라고요? 네, 우리가 k라고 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모양에 맞게, 안쪽 식 모양에 맞게 k라고 둔 다음에 변형해 나가면 돼. 그 얘를 계산하면은 그걸로 k 관한 값을 찾을 수가 있어. 자, 그런데 쌤이랑 같이 다른 구조 여기다 예제로 하나 적어보자. 문제를 풀다 보니까 fx가 이렇게 생긴 거야. 좀 당겨서 할까? Fx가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integral 0부터 2까지 x ft dt 이렇게 생긴 거야. 그치? 그럼 이때 뭐 f2를 찾아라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이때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가? 중요한 거는 적분 변수가 t거든? 그럼 x는 t가 아니기 때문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생겨. 그래서 fx는 x를 꺼내놓고 형태를 이렇게 바꿔놓고 식을 만들어야 돼. 이유는 우리가 숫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에 x를 포함시킬 수 없는 거야. t에 관해서 적분을 하는 거잖아. T라는 문자에 관해서 적분을 하는 데 있어서 x는 상수 취급이 돼 있거든. T가 아니니까. 그래서 x는 적분할 때 뭐 여기다 숫자를 집어넣을 수는 없거든. 0부터 2까지는 t에 관한 식에만 적용이 되는 거니까 x를 꺼내놓고 난 다음에 딱 숫자가 되는 부분만 k라고 둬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 fx는 어떤 식이 될 테니까 fx는 x제곱 더하기 kx가 될 테니까 이 부분을 integral 씌워서 0부터 2까지 dx를 해주면 integral 0부터 2까지 얘 dx가 되는 거고, 앞쪽에 있는 부분이 뭐가 돼요? K가 되겠죠? 뒤쪽에 있는 부분이 3분의 1 x 세제곱에 2분의 1 kx가 되는 거잖아. 여기 0부터 2까지 계산하면서 k를 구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럼 그 k를 구한 거를 원래 자리에다 가져다 놓으면은 여기 식이 뭐 예를 들어서 k가 3이 나왔다 치자. 3은 아닐 수 있지만 x제곱 더하기 3x가 돼주는 거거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응용 살짝 해보면 fx가 x제곱 더하기 integral 0부터 2까지 2x 마이너스 t ft dt다 이렇게 나와 있다면 그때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 x제곱하고 자, <clears throat> 법 이렇게 하면 돼. 2x를 여기 분배를 해. 그 다음 t도 여기다 분배를 해. 그러면 식의 모양이 어떻게 나오죠? 2x ft dt 해가지고 얘를 0부터 2까지 계산한 게 나오고 그 다음은 tft dt. 선생님 중간에 부호 바꿀게요. 이렇게 돼서 가운데 쌤이 부호 잘못 적었죠? <clears throat> 이 부분 부호 바꾸고 이 식은 다시 한 번 더 적어야 되겠다. 여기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 tft dt 얘를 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이때 2x 안에 남아있으면 t로 뭐 k로 치환 바로 못한다고 했어. 이렇게 해서 꺼내. 꺼내서 <clears throat> 이렇게 만들어야 돼. 이때 둘 다 동시에 k가 되는 게 아니야. 얘는 ft를 0부터 2까지 적분한 거니까 이 부분을 쌤이 k라고 두게 된다면 이 뒷부분은 k라고 할 수 없지. tft잖아. 뭐 이거는 m 이런 식으로 두고 뭐 아마 조건이 한 개 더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겠지. 그래서 두 개의 미지수로 두고 어떻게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fx식을 이렇게 둬야 돼요. 그러니까 끝까지 가봅시다. x제곱에 2kx-m이 되거든. 얘를 0부터 2까지 그냥 적분을 하는 거야. 이렇게 x제곱에 2kx-m 이걸 dx 하겠지? 그냥 적분하면은 이 부분 이거 선생님 그냥 지어낸 문제예요. 그럼 이 앞쪽 부분은 어떻게 돼요? 앞쪽 부분은 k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선생님 그냥 빨리 계산하면 3분의 8 더하기 4k 마이너스 2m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 그냥 적분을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숫자 집어넣은 거예요, 그냥. 자, 그래서 관계식 하나 나왔습니다. 첫 번째 관계식 요렇게 생긴 식이 하나 나왔고 이번에는 t를 곱한 다음에 x를 곱해야 되겠지? x, fx로 식을 만들어서 x세제곱에 2kx제곱에 mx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그걸 0부터 2까지 적분을 하는 거죠. 0부터 2까지 이건 세제곱이야. 제곱 마이너스 mx 하고 dx 해준다면 앞쪽에 거는 이제 m이 되잖아. 그럼 이것도 m에 관한 식이 나오겠지. 4분의 1에 4분의 2의 4제곱 4 3 3분의 <laughs> 아 진짜 3분의 2k에다가 더하기 3분의 16k 마이너스 2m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러면 지금 쌤이 만든 식 뭐 계산이 정확한지 모르겠어. 너무 급하게 해가지고 요거 두 개를 연립해가지고 k와 m에 관해서 해결해주면 된다는 거지. 자, 방법 알겠죠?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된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미분을 한번 해볼게. 얘는 예를 들면서 얘기를 해야 좀 편해. 이 문제 보기로 보여줄게. 자, 여기 지금 t에 관한 식이 있어. 쌤이 보는 문제는 이 문제입니다. t에 관한 식이 있는데요. 요 안쪽에 있는 식을 ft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적어볼까? 지금 이 식은 이 부분을 small f t라고 보게 된다면 large fx 빼기 large f2가 되는 거거든. 아직 미분 안 한 거야. 얘를 미분하래. dx분의 d 해서 미분하래. 그럼 얘도 dx분의 d, 뭐 위에다 prime 찍어도 되는데 이렇게 적어볼게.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얘는 미분하면 숫자 집어넣은 건 사라지고 이 식이 작은 차수로 다운되겠지. <clears throat> 쌤이 그냥 은연중에 약속을 small f를 적분한 걸 large f가 된다라고 생각하고 만든 건데 사실은 이제 이런 게 문제의 약속으로 들어가 있으면 더 좋아요. 한번 쌤 문제 풀면서 한 번 더 얘기해 줄게요. 자, 그럼 얘는 이 부분을 small ft라고 봐볼게. 그럼 얘는 적분하면은 이런 형태의 식이 되잖아. 그럼 이 상태에서 뭐 하면 이번엔 prime으로 적자. 자리도 좁고. 그러면 미분을 했을 때 small fx 플러스 1 빼기 small fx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 얘기야. 보기 3번은 large fx가 다음과 같을 때 large f 마이너스 1을 정적. 아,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x 자리에 마이너스 2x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는 건데 large fx가 1부터 아, 그럼 large f2x는 x만 바꾸면 돼. <clears throat> Large f 마이너스 2x는 1부터 마이너스 2x까지 ft dt를 계산한 거다. 이 자리가 3이면 3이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예요. 적분 구간과 피적분 함수의 변수가 있는, 자, 말이 어렵지. 그럼 적분 구간이면 여길 말하는 거고 피적분 함수는 적분 당하는 함수거든. 피해자 뭐 이런 거. 적분을 당하는 함수 사이에 변수가 껴있는 거야. 이거 선생님이 아까 살짝 얘기했는데 일단 핵심은 분배야, 분배. 알았지? 이렇게 분배해놓고 만든다는 거. 자, 이것도 쌤이 문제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포스트잇으로 체크한 다음에 오, 포스트잇 마음에 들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여러 개구나. 다시 한 번 더. 뭐야? 아, 뭐야? 아, 혼란스럽다. 안 되겠어. 삭제하고 다시 하자. 뭐야? 자기 맘대로네. <coughs> 계속 생겨. 환장하네. 지워지진 않는 거야? <laughs> 아이고. 됐다. 전에 쓰던 프로그램 이게 업그레이드가 됐나봐. 이상하게 뜻대로 잘 안 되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너무 쨍하다, 색깔이. 색깔 바꿀 수 있나? 응, 여기 놔겠어. 자, 그러면 이게 a부터 x까지 ft dt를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라고 할 때 일단 a도 구해야 돼. A를 구하려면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위에 a, x에 a를 대입해. 대입하면 식이 어떻게 돼? A부터 a까지 ft dt가 되거든. 그 왼쪽에 있는 식이 0 되잖아. 그럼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가 0이면 a는 4 또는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리고 이걸 또 이제 두 번째는 미분해야 돼. 미분을 하게 된다면 양변을 동시에 미분하는 건데요. 이렇게 미분하는 거야. 그 왼쪽에 있는 식이 이게 원래 미분 안쪽에서는 large fx 빼기 large fx 빼기 large fa 이렇게 되는데 얘를 미분한다고. 요걸 미분하면 small f x만 남게 된다고. 그게 2x 마이너스 3입니다 하고 찾아가면 되고. 자, 조금 더 빠르게 가보면 2번은 fx가 4x에 대한 a부터 찾고 하자.
그러니까 적분 변수가 있을 땐 두 가지만 기억해. 미분한다와 아래 끝과 같은 숫자를 대입한다. 1 집어넣으면 1부터 1까지 적분하면 0이잖아. 그래서 1을 넣게 된다면 0이 되는 거니까 a는 1이 나와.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미분하라 그랬지? <coughs> Fx가 4x에 대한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2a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럼 이거 삭제하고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자. 이 문제를 한번 봐볼게. <clears throat> 목이 자꾸 간질간질하네. 감기 올라나 보다. 요거를 계산을 이렇게 해야 돼. 2부터 x까지 xft 빼기 dt, dt까지 분배 법칙 쓴 거야, 쌤이. Dt 빼기 2부터 x까지 tft dt는 아직 미분 전혀 안 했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를 미분을 하기 전에 요 녀석은 내보내고, 자, 그럼 내보낸 상태로 식을 바꿔볼게. 그냥 내보내면 식이 어떻게 되지? 아이고, integral이 있고 그 앞에 x가 있는 형태가 되겠지. 요 상태에서 선생님이 미분을 한번 해볼게. 내가 왜 내보냈냐면 이렇게 되면 x라는 식, 1차식이지. 1차식 하나와 integral, 요거 x에 관한 결국 식이거든? integral까지 포함해서 요 x에 관한 식, 이 곱해져 있는 거니까 앞은 곱미분을 해줘야 되고 얘는 이 덩어리채 하나의 식이거든. 요거 그냥 미분해줘야 된다. 이런 거야. 그럼 곱미분부터 하면 x를 미분하면 1이 되고, 그럼 1은 안 적어도 되겠죠? Integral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는 그대로 두고 녹색을 미분하면 fx가 된다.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있는 식을 미분하면 얘는 xfx가 돼. 자, 이유는 간단해. 내가 이 식을 잠깐 gt라고 한번 둬볼게. 그럼 적분까지 하면 large x 빼기 large 2가 이들의 계산이거든. 근데 얘네들을 다시 미분해야 된다면 요게 미분한 게 이 모양인 거지. 왜냐면 얘를 미분한 결과가 small gx가 될 거 아니야. 그럼 gt라고 둔 거에 x를 대입한 결과가 나오게 된 거지. 이게 이건 거지, 그지?
자, 쌤이 양변을 미분한다 했으니까 3x 제곱 마이너스 4x도 나와줘야 되고요. 이때 재밌는 사실은 이게 똑같은 모양이라서 지워지니까 앞쪽만 남게 된 거예요. 근데 얘는 한 번 더 미분해야 돼. 한 번 더 미분하면은 앞쪽에 건 large f였던 거 미분해서 small fx가 되고 뒤쪽에는 6x 마이너스 4가 돼준다. 이렇게 해서 두 번 미분할 수 있는 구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정적분으로 표시된 함수의 극한입니다. 자, limit와 integral이 합쳐진 건데 얘들아, 이거 잘 봐. 여기 지금 integral 보이지? 이 integral을 정적분의 정의로 바꿔서 보면 large fx 빼기 large fa로 볼 수가 있거든. 그 밑에 x-1을 가져 x-a를 가져오고 x를 a로 보내는 거야. 그럼 우리는 이게 large f prime a라고 배웠는데 large f는 small f를 적분한 거니까 얘는 small fa랑 같아지게 되겠지. 그럼 얘 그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그 밑에도 이 부분을 뭐로 보는 거예요? 정적분의 정의로 바꿔보는 거예요. large f a 플러스 h 빼기 large f a를 h로 나눠주고 limit h를 0으로 보내면 얘가 small f prime a가 되거든. 그러면 fa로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지. 자, 그럼 한번 연습해 볼까? 이거 어떻게 나올까? 그냥 이 모양을 다 적분하라는 게 아니야. 이걸 그냥 ft처럼 생각하면 결국 이 integral을 포함하는 이 전체 식이 뭐가 되는 거니까 large fx 빼기 large f1이 되는 거니까 large fx 빼기 large f1 빼기 x 밑에 x 마이너스 limit x를 1로 가까이 보내면 되거든. 그러면 이게 large f prime 1이라고 했잖아, 아까. small f1이랑 같은 거거든. 그럼 여기 안쪽에 있는 식 있지? 요 식에다가 1 넣으면 얼마 나와요? 1 나오죠. 이게 1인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 요거를 뭐라고 둔다면 small f t라고 둔다면 얘는 다 계산하면 뭐 large f 1 플러스 h 빼기 large f 1 이게 적분이고 밑에 h 있고 limit h가 0으로 가잖아요. 그러면은 small f prime small f 1 하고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럼 얘도 정답은 1이겠다. 그치? 이렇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냥 이 덩어리를 large f로 바꾸면 아무 문제가 없어. 이렇게 large f로 바꾸고 밑에 x제곱 마이너스 4 있는데 limit x를 2로 가까이 보내잖아? 그러면 이 부분이 large f prime 2가 있으면서 요 인수분해 밑에 4 생기거든. 그래서 x를 2로 가까이 보내는 거지. 그래서 4분의 얼마 나와요? 4분의 F2가 나오는 거지. 이렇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됐어. 아, 학생한테 문자가 와가지고. 자, 이제 문제 다시 가볼게. 1번. Fx는 3x제곱에 이거 통째로 k로 치환하면 되나? 아니지, 아니지. 잘 봐. 적분 변수가 t야. 그럼 t에 관한 식까지만 놔두고 이 나머지 식은 t에 관한 식이 아닌 거니까 밖으로 내보내. 그래야 정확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어. 2x-1을 앞으로 빼고 0부터 2까지 ft dt를 하잖아. 그러면 이제 뒷부분을 요만큼을, 아이고 볼펜이구나. 요만큼을 이제 k라고 이렇게 두면 된다는 거거든. 그럼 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죠? 그럼 얘를 integral을 씌워주세요. 0부터 2까지 integral이니까 양변에 똑같이 0부터 2까지 이거를 dx 해주면 돼요. 알겠지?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게 k가 돼. 그럼 x세제곱에 kx제곱 마이너스 kx를 0부터 2까지 가져오는 거야. 8 더하기 4k 마이너스 2k는 k인 거니까 k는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8이 나온다는 거지. 밑에 문제들 한번 쭉 풀어보고 헷갈리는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고. 자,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는 경우. 자, 변수 있으면 두 가지 기억하라 했죠? 아래 끝과 같은 숫자를 대입해 본다. x에 1 대입해야 돼요. 그럼 1 대입하면 왼쪽이 0 되고 오른쪽은 3a 마이너스 3이거든. 그래서 a가 1이 나와. 그 다음은 미분합니다. 미분하면 fx는 2x 더하기 3a인데 a가 1인 거니까 3 나오는 거지. 여기 맞게 f1 찾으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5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쭉 문제 풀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적분 구간과 피적분함수의 변수가 있는 경우 요거 한번 다시 해볼까? 자, 쌤이 봤을 때 이렇게 분배를 하고 integral 씌우는데 x를 앞으로 빼면은 1부터 x까지 xft인데 x 앞으로 뺀 거지. 이렇게 하나씩 있고 그 다음에 1부터 x까지 tft가 있어. 요걸 dt를 해준 거야. 그게 x 세제곱에 마이너스 ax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하고 나오게 된 거지. X에다가 일단 제일 먼저는 x에 미분 안 하고 1을 대입해봐. 요걸 안 했어, 선생님, 그치? 요 위에다 적을게. 중간에 적기가 좀 애매하니까. 요 위에다가 x에다 1을 대입을 양변에 하게 된다면 왼쪽이 0이고 오른쪽은 3-a가 되네. 아, 그러면 a가 3이란 뜻이네. 요거 하나 찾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미분을 아까 걸 미분해볼게. 요거 쌤이 뭐라고? 곱미분이라고 했었지. 요렇게랑 요렇게 해가지고 따로따로 곱미분 할 거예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 지워질 거 지워지고 3x제곱에 마이너스 2ax인데 a가 6, 3이니까 6x 플러스 3 하고 나오게 돼요. 자, 이게 뭐랑 같다? 얘가 얘랑 같다는 거야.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지. 미분 한 번 더 하면 이제 fx가 되고 얘도 한 번 더 미분하면 어떻게 돼? 6x 마이너스 6 되겠지? 그래서 미분 두 번 한 거 찾아가면 된다. 나머지 문제도 직접 연습해 와야 돼. 자, 이번에는 정적분으로 나타내진 함수의 그래프 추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 잠깐만. 어디까지 있는지 보자. 요거 애들이랑 같이 안 했거든? 선생님이 딱 애들이랑 여기까지 설명을 해줬어. 나머지 문제들은 학원에서 쌤이랑 같이 좀 더 보도록 하자. 이제 확인, 변형, 발전 문제 다 풀어야 되고 선생님 숙제 내주는 거까지 풀어오시면 됩니다. 알겠죠?